네, 일단 코리안 식당이라고 하면은 킴이라고 물어봐요. 거의 정말 한 그 로컬들의 50% 이상은 한국 하면 그럼 킴의 나라에서 온 거냐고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 반겨주셨고, 네, 그래서 사실 <laughs> 그 김민재 선수의 파급력 덕분에 또 어떤 초반에 버프를 먹긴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로컬들이 그냥 지나가다가도 아, 한국 식당 하고 기억해놨다가 뭐 며칠 후에 가족이랑 찾아온다든지 궁금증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네, 확실히 느꼈죠.
네.
네?
출연에 대해서
설명드려야 되겠다. 이거 잘못 오해하시. 버프를 받았다는 이 버프는 장사에 그 영향은 전혀 없었어요.
영향을 끼쳤다. 도움이 됐다.
그러니까 한식당이라는 인식을 하는데 뭐 나폴리에서는 정말 절대적인 존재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심지어는 약간 우리도 반칙으로 야 우리 섭외해야 되는 거 아니냐?
그 정도로
누가 자존심 누가 상했지? 아 이거 보시면 그거 나올지 모르겠는데 다이렉트 메시지 보냈는데 무시당하고 이랬었어요.
바쁘니까 못 봤네.
아니 그게 아니 못 봤대요. 그런데 여하튼 장사적으로 돈 받는 것보다는 한식당을 오픈하는데 한식당 코리아에 대한 인식이 엄청나게 지나다니다가 한국 사람 같으면 킴 하고 물어볼 정도니까.
그 정도로.
예, 근데 진짜 저희가 제작진이 그 장치로 장사에 손님을 끄는 데는 못 쓰게 해. 약간 굉장히 우린 그걸 기대라고 갔는데 방송이니까 아무래도 그게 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. 예.
하지만 그 인식에 있어서 처음에 알리는 데 있어서는 엄청난 또 영향을.
그러니까 저 이번에 느낀 게 진짜 잘 키운 스포츠 선수 하나가 어설픈 우리가 식당 10개, 20개 하는 것보다 아, 예.
이렇게 혼잣말이신 거죠? 네. 자, 그러면.